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소년이 세상의 편견을 넘어 전설이 되기까지 그 모든 순간을 온몸으로 버텨낸 한 인간의 기록입니다. 이 영상이 재생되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선택의 기로에 서 계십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보느냐, 아니면 스쳐 지나가느냐. 그러나 단언컨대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단 하나의 결론을 얻게 되실 겁니다. 꿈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문을 연다. 그리고 그 문을 밀어젖히며 끝내 세상에 자신의 이름을 새긴 이가 바로 손흥민 선수입니다. 손흥민. 이 이름은 이제 단순한 축구선수의 이름이 아닙니다. 어느 나라의 대표 선수라는 말조차 이 이름을 설명하기엔 부족합니다. 그는 한 개인을 넘어 한 시대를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고, 노력과 성실함, 그리고 인간적인 품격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몸소 증명한 산증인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그를 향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토트넘 홋스퍼는 아시아 선수로서는 역대 최고 수준인 이적료를 지불하며 손흥민을 영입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구월 십삼 일 그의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이 펼쳐집니다. 상대는 선덜랜드, 무대는 프리미어리그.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그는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날은 골이 없었지만 아시아 선수에게는 생존 자체가 의문시되던 그 리그에서 손흥민은 묵묵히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유럽 도전은 수없이 많은 의문과 편견 속에서 시작됐습니다. 작은 체구, 동양 선수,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이 세 단어가 함께 붙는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버티기 어렵다. 피지컬이 약하다. 프리미어리그는 만만한 곳이 아니다. 그에게 던져진 말들은 격려가 아니라 대부분 경고였습니다. 하지만 그 회의적 시선들조차 손흥민을 단련시키는 재료가 되었습니다. 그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도전의 무게를 알았기에 더 준비했고, 더 절박했고, 더 간절했습니다. 데뷔 이후 세 경기 만에 손흥민은 드디어 잉글랜드에서 자신의 첫 프리미어리그 골을 터뜨립니다. 상대는 크리스탈 팰리스.
왼발로 밀어 넣은 결승골. 그 순간 토트넘 팬들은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이 선수, 뭔가 다르다. 눈앞의 벽을 보고 포기하는 대신 언젠가 반드시 넘겠다. 그는 말없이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짐은 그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그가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하던 날, 팬들과 전문가들의 시선은 모두 물음표였습니다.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 이 리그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강한 체격, 압박, 속도, 거친 몸싸움이 공존하는 곳에서 그가 버틸 수 있을까? 그러나 손흥민은 알고 있었습니다. 성공을 결정짓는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태도라는 것을. 수없이 반복된 슈팅 훈련, 팀이 쉬는 날에도 계속된 개인 연습, 스스로 만든 혹독한 루틴. 그의 몸은 이미 세계 최고라는 타이틀을 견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작은 쉽지 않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데뷔 시즌은 부상과 적응 문제, 그리고 기대라는 압박이 동시에 몰아쳤습니다. 그러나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시즌, 손흥민은 스물한 골을 폭발시키며 팀 공격의 핵심으로 떠오릅니다. 그때부터 전문가들의 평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토트넘의 가장 위험한 무기, 프리미어리그 최고 윙어 중 한 명. 그리고 마침내 그 인내는 하나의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는 순간 경기장의 공기가 달라지는 장면, 상대 수비가 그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거리부터 두는 장면, 그는 예측하기 어려웠고 막기도 어려웠고 속도를 올리는 순간 공간을 찢어버리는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전 세계를 뒤흔드는 장면 하나를 탄생시킵니다. 번리전 하프라인에서 공을 잡고 약 칠십 미터를 단독 질주해 수비 다섯 명을 모두 제치고 넣은 골. 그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 뒤에 붙었던 모든 물음표를 지우고 완벽한 느낌표로 바꾼 선언이었습니다. 이 골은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골 선정, 피파 푸스카스상 수상, 기네스북 등재라는 전례 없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스스로를 세계 최고 공격수 반열에 올렸습니다. 공이일 스물두 시즌 손흥민은 역사를 다시 씁니다. 페널티킥 하나 없이 양발 골을 터뜨리며 스물세 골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등극. 아시아 선수 최초, 토트넘 역사상 최초, 세계가 경탄한 기록. 경기 종료 후 코치들은 울먹였고 선수단은 그를 둘러싸 축하했고 팬들은 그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그 장면은 하나의 영화 같았습니다. 토트넘에서의 여정도 시즌마다 새로운 역사가 이어졌습니다. 양발 슈팅 정확도가 거의 동일하다는 평가, 압박을 뚫는 드리블, 폭발적인 스프린트, 읽히지 않는 움직임. 그는 공격의 모든 형태를 자유자재로 구현하는 선수로 진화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해트트릭, 사회 챔피언스리그 통산 이십 플러스 골북 런던 더비 득점왕 토트넘 역사상 득점 탑 오 진입. 하지만 그를 더 특별하게 만든 건 실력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화려하지만 겸손했고 강하지만 따뜻했습니다. 승리 앞에서는 팀을 먼저 말했고 패배 앞에서는 책임을 자신에게 돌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손흥민은 토트넘의 새로운 주장으로 선임됩니다. 어린 나이에 유럽에 왔던 소년이 이제는 한 팀을 대표하는 인물이 된 것입니다. 팀이 흔들릴 때 누구보다 앞장서고 갈등이 생기면 먼저 손을 내밀며 동료들을 하나로 묶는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는 박수를 받아도 교만하지 않았고 비난을 받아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품격이 그를 전설로 만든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지금 그의 커리어를 돌아보면 단 하나의 길이 보입니다. 끝없는 성장의 길. 그리고 그 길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마지막 경기에서도 손흥민은 팀을 위해 끝까지 뛰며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감동을 전했고 그의 얼굴에는 언제나처럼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표정이 있었습니다. 그는 동양 선수라는 편견을 부쉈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는 순간을 만들고 감동을 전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꿈은 행동하는 사람에게 온다는 진리를 증명해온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여러분의 응원 한 번이 이 콘텐츠를 더 멀리 보내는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창작자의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의 감동적인 여정을 계속 함께 걸어가겠습니다.